6등급, 7등급, 8등급이 1등급을 찍고 만점이 가는 그러한 기적적인 장면은 결국 단 하나의 방법으로만, 그 단 하나의 비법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필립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느끼셨듯 정말 중요한 수학을 잘하게 만들, 근데 단서조항은 그 어느 누구에게도, 특히 수포자들에게, 그리고 수학이 극도로 싫어진 아이들에게도 완벽하게 적용되고 효과를 발휘하는 수학을 잘하게 만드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는 몰입을 주장하고, 누구는 공부법을 주장하고, 누구는 공부의 양을 주장하고, 아니면 누구는 선행을 주장하고, 누구는 후행을 주장하고, 정말 다양한 수학을 잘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각종 아이디어와 설, 그리고 주장들이 난무하는데, 오늘은 제가 그런 걸 다 치워버리고 가장 중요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수학 싫어하는 아이들 또는 수포자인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수학을 잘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몰입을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죠. 근데 제가 한번 반문을 해볼게요. 몰입은 어떻게 가능하죠? 자, 이 대목에서 딜레마에 빠집니다. 몰입이 이미 잘 되는 사람, 아니면 몰입이 태어날 때부터 DNA에 내재되어 있는 사람, 그리고 수학을 이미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만 놔두면 몰입할 환경이나 여건만 주어지면 몰입이 돼요. 아니, 그런데 수포자가 너는 몰입을 하면 수학을 잘하게 된다고 얘기를 들은들 몰입을 하고 싶어도 몰입이 안 돼요. 아니, 뭘 알아야 몰입을 하죠. 또 다른 주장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공부법으로 수학을 정복할 수 있다. 아니, 공부법? 계획을 잘 짜고 아니면 시간을 안배하고 다 좋다 이거예요. 그리고 수학을 공부하는 공부법이 또 따로 있다고 쳐요. 아니, 내가 지금 배우는 단원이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공부법으로 수학을 잘하게 할 수 있죠? 공부법은 이미 수학을 잘하고 있는 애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어도 수학 자체를 쳐다보기 싫은 애들이 어떻게 공부법으로 수학을 잘하게 되죠? 저는 지금 제가 던진 이 질문에 누군가가 좀 전문가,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지적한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답변 또는 명확한 해결책은 지금 없습니다. 만약에 있었다면 이미 우리나라 아이들은 다 수학 천재가 돼 있겠죠. 다 몰입 엄청 잘하고 다 만점이 나오겠죠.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그 수학을 잘하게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설이 난무하는데 그 어느 설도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수포자의 늪에서 건져낼 수는 없습니다. 제가 단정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20여 년 동안 아이들을 지켜봐 오면서 그런 어떤 스킬 아니면 그 어떤 플랜 이런 거 가지고 수학이 완성되는 예를 결코 본 적이 없습니다. 제 눈앞에서 수포자가 수학을 잘하는 아이로 완전히 변하는 정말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6등급, 7등급, 8등급이 1등급을 찍고 만점이 가는 그러한 기적적인 장면은 결국 단 하나의 방법으로만, 그 단 하나의 비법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단 하나의 비법, 그것은 수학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앞부분에서, 영상 앞부분에서 잔뜩 기대했던 분들이 실망의 눈초리로, 아니면 뭐야, 아니 그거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면 그래 좋아, 수학을 잘하게 만들기 위한 비법이, 단 하나의 비법이 수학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어떻게 좋아하게 만들 건데? 나는 아직 그 방법을 듣도 보도 못했는데 그런 뜬금없는 얘기 하려고 지금 내 이 귀중한 시간을 뺏은 건가? 라는 실망스러운 생각이 잠깐 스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기대했던 것보다는 너무 원론적인 얘기고 기대했던 것보다는 너무 추상적인 얘기니까요. 그냥 참고서 100권을 풀어라! 그러면 수학 1등급 나온다. 그냥 밤새라! 그러면 수학 1등급이 나온다. 아니면 그냥 몰입을 해라! 그러면 1등급이 나온다. 이런 단순한, 간단한 그러한 명쾌한 답변을 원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뜬금없는 느낌이셨을 겁니다. 그런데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지 않고 수학을 잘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혹시 주위에 수학을 잘하는 애들 중에 수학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수학을 좋아하지 않고, 그러니까 수학을 좋아한다는 그 전제 조건을 밟고 그 토대 위에서 일어난 아이들, 또는 그 토대를 밟고 수학에서 성공한 아이들은 있을 수 있어도 수학을 싫어하면서 수학 만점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 비법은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비법이기도 하지만 좋아하지 않고 잘할 수 없다는 걸 잘 알지만 그 방법을 몰라서, 그리고 그 방법에 답이 없어서 아마 지금까지 망연자실, 아니면 손을 놓거나 아니면 포기하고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자, 좋아하게 만들면 수학을 잘하게 된다라는 얘기, 그런데 어떻게 좋아하게 만들 것이냐에 대한 핵심 내용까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선행은 죄가 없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선행은 훌륭한 도구를 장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학을 잘하게 만들 또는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 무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말씀드린 것의 전제는 잘 따라갈 때 라는 전제가 붙는 겁니다. 선행을 나갈 때 엉터리로 나가지 말라고 제가 수없이 강조했죠. 그리고 엉터리로 나갈 선행이라면 아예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지금 엉터리로 진행되고 있는 선행 속에서 수포자의 늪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수포자로 빠져들 조짐이 있는 학생들은 지금 당장 선행을 그만두어야 된다는 얘기죠. 선행 자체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꼭 명심하세요. 잘 따라가고 잘 진행되고 있는 선행은 아이에게 날개를 달아줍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무조건 문제가 생기고 무조건 선행을 버거워하면서 현행이나 후행이 탄탄하지 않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수포자가 될 가능성이 있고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다면 반드시 후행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후행이 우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후행을 잘 타고 올라온다면 드디어 현행을 지나 아주 멋진 선행으로, 그래서 수학의 다양한 도구들을 장착한 1등급 또는 수학 만점의 극적인 기적의 주인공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후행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인생에서 중요한 격언들이 있습니다. 그 격언 중에 너가 가진 장점을 개발하면 비범한 사람이 되고 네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면 평범한 사람이 된다 라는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에서는 가능한 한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을 많이 개발하는 게 좋습니다. 수학은 아닙니다. 수학이란 학문은 장점을 개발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단점을 보완해야 비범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수학에서 뛰어난 성과를 얻고 싶다면 반드시 단점을 보완해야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니, 2차 방정식이 안 되는 학생이 2차 부등식이 될까요? 1차 함수가 안 되는데 2차 함수가 자유로이 진행될까요? 극한이 안 되는데 미적분이 자유로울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은 그 전 단계가 완벽하지 않으면 또는 그 전 단계가 탄탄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를 쌓아 나갈 수가 없는 수직적 구조의 계급적인 그러한 학문입니다. 따라서 수학은 후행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내가 수학에 자신이 없고 그리고 수포자고 아니면 수포자가 될 조짐이 있다고 생각하면 꼭 제 말씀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후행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학 전체를 좋아하게 되는 건 나중입니다. 그건 일단 밀어놓고 내가 지금까지 배운 과정 중에 지금까지 진행했던 아래 학년들 중에 어느 특정 단원을 내가 얼마나 싫어하는지 그것부터 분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나는 함수에서 문제가 생겼어. 난 그리고 이상하게 함수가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함수에 대한 후행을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함수에서 구멍이 생긴 아이가 그 구멍을 놔두고 미분적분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더하기 빼기가 안 되는 애가 어떻게 곱하기 나누기를 하고 방정식을 하죠? 따라서 내가 문제가 생긴 파트, 그리고 내가 지금도 그 부분만 생각하면 가슴이 벌렁벌렁대고 두렵고 굉장히 걱정이 하늘같이 엄습하는 그러한 단원을 찾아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완해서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행이 필수입니다. 그렇게 해서 단원별로 각개격파, 당연히 순서는 지켜야 됩니다. 중1 과정보다 중2 과정을 먼저 건드리면 안 됩니다. 후행은 반드시 자기가 모르는, 자기가 막혔던, 아니면 자기가 굉장히 헤맸던 그 가장 아래 단원부터 하나씩 각개격파를 하면서 올라와야 됩니다. 특히 이때 강제적으로 또는 물량적으로 무식하게 후행을 하면 안 됩니다. 원래 후행이란 자체가 굉장히 재미없습니다. 원래 인간은 새로운 것을 탐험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더 뇌의 자극이 빨리 당겨집니다. 이미 배운 걸 다시 공부한다? 그래서 복습이 의외로 시간 투입 대비 또는 노력 대비 효율이 크지 않은 것입니다. 복습이 굉장히 좋다는 건 알지만 의외로 복습에 몰입이 잘 안 되는 이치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후행은 시작할 때부터 이미 재미가 없거나 아니면 관심이 덜 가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후행을 각개격파를 시킬 때 무식하고 노가다적인 방법으로 절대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후행을 하면서 그 부분에 심화까지 파고들려고 하지 마세요. 후행은 그 단어에 나오는 원리와 개념만 아주 정확하고 완벽하게 파고들면 끝나는 겁니다. 괜히 쓸데없이 그 단원의 심화 또는 심화 응용까지 파고들어서 아예 후행을 공부하고자 하는, 후행을 끝내고자 하는 그 목표의 싹을 자르지 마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각개격파로 단원들을 하나하나 노가다스럽지 않게, 그리고 강제적이지 않게 잘 이끌어서 설명해주고 반드시 이때 마중물 개념을 넣어줘야 됩니다. 네가 함수를 왜 싫어했는지 내가 찾아줄게. 너 우선 함수의 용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지. 함수하면 함수에서 배우는 그 원리들이 탁 떠오르니? 이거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함수가 왜 이름이 함수가 됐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엉터리로 이름이 지어졌는지, 그래서 진짜 함수의 뜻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함수가 우리 생활에 어떻게 쓰이는지. 왜냐하면 후행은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선행보다 더 재미가 없습니다. 이 재미없는 걸 재밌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도구는 제가 지난번 언급했던 마중물 도입 원리, 마중물 예비 원리, 그 티칭, 그리고 그 방법이 반드시 들어가서 아이가 함수에 대해서 살살 호감이 생기도록, 적어도 함수에 대한 증오심 또는 함수에 대한 두려움을 살살 없앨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함수의 두려움이 없어지는 날 또는 함수의 호감이 생기는 날, 수학은 점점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함수를 좋아하게 만들고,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각개격파, 그리고 로그를 좋아하게 만들고 방정식을 좋아하게 만들고, 특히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 싫어한 아이들 중에 분수를 굉장히 싫어했던, 그래서 분수 때문에 결국은 나는 수포자가 됐다라고 주장하는 아이들이 많은데, 분수가 무엇인지를 정말 완벽하게 꿰뚫게 해서 분수가 정복이 되고, 그리고 분수에 대해서 정이 떨어졌던 마음이 다시 되돌아오도록 만드는, 그렇게 지금까지 밟아왔던 과정 중에 앞부분에 구멍이 났던, 아니면 앞부분에 만신창이가 됐던 그 단원 하나하나를 마중물 도입 예비 개념 설명으로 하나씩 호감으로 만들어 나가고, 하나씩 증오나 두려움을 떨쳐지게 그렇게 만들어 나간다면 어느새 아이는 수학이 싫어지지 않고 슬슬 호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때 아주 훌륭한 그리고 멋진 수학의 개념들이 계속 쌓아져 나간다면 드디어 마침내 아이는 수학을 좋아하게 됩니다. 이 수학을 좋아하게 만든다는 건 지금까지 배워왔던 수학이 구멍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떠한 단원이나 개념도 다 원리와 중요성 그리고 그 중요도에 대해서 이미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의 선행이 잘 이루어지는 거고, 그렇게 수학에 재미를 붙이고 난 다음에 하는 선행은 너무너무 재밌는 아주 즐거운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비로소 몰입이 일어납니다. 몰입은 좋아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훈련으로 몰입이 일어난다고요? 도대체 무슨 훈련을 하면 몰입이 일어나죠? 제가 그 방법을 적용해서 정말 수학을 싫어하는 애들이 갑자기 그 방법을 도입하면 몰입하는 장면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오직 제 눈앞에서 수학에 몰입할 수 있었던 아이들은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들 뿐이었습니다. 이것을 명심하세요. 수학을 좋아하지 않게 만들면서 수학을 잘하겠다는 그 어떤 말도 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좀 강하게 표현했어요. 거짓말이라고. 근데 왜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표현하느냐? 거짓말이라는 게 지금까지 사례로 다 판명이 돼 왔습니다. 아니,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데 어떻게 수학을 잘하죠? 그래서 제가 학원 전단지들 중에 가장 경멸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수학을 잘하게 만들겠습니다. 아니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1등급을 만들겠습니다. 또는 저희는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1등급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니 맡겨주세요. 라는 전단지 또는 그런 문구, 정말 말도 안 되는 너무너무 한심한 그런 문구입니다. 왜냐? 수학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부를 하면 무조건 수학의 정내미가 떨어집니다. 왜냐? 아이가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이란 그 숨겨진 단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을 무조건 잘하게 만들겠다는 얘기는 이 아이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우리가 문제집을 많이 풀리고 설명을 많이 하고 어떻게든 수학을 잘하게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아니 그렇게 강제적으로 수학을 잘하게 만들 방법이 있다고요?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미친 듯이 아니면 몰아붙여서 그리고 강제적으로 그렇게 수학을 잘하게 만들 방법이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수학을 1도 모르고 하는 얘기들입니다. 수학은 반드시 좋아해야 됩니다. 좋아해야 몰입이 되고, 좋아해야 공부법이 먹히고, 좋아해야 선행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결국 1등급 만점이 이루어집니다. 후행을 할 때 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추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후행을 하면 아이가 잘못된 부분 또는 구멍났던 부분 또는 불완전했던 부분을 찾아서 그 부분부터 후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순서를 역전시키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만약에 분수부터 문제가 생겼다면 분수부터 진행을 하고, 이 아이가 방정식 문제가 생겼다면 방정식부터, 또는 함수부터 문제가 생겼다면 함수부터 진행을 하는데, 그 전에 반드시 그 전에 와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떠한 후행도 바로 단원 진도를 나가면 안 돼요. 후행을 한다. 바로 이 얘기는 뭐냐면 수학을 지금 제 상태로, 제 진도로 잘 나가고 있지 않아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또는 이미 수포자에 빠져서 하게 되는 수업입니다. 이미 아이는 수학에 대한 흥미를 완전히 잃었거나 아니면 잃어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한테 바로 단원별 진도를 나가면 안 됩니다. 꼭 명심하세요. 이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수학을 가르치지 마시고 수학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도입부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 제 앞에다가 수포자 몇 명을 데려다 놓든 아니면 수포자 중에서 극악한 수포자까지 제가 다 수학에 완전히 등을 돌렸던 아이들을 다시 수학을 바라보면서 웃게 만들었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었냐면, 그 어떤 아이도 맨 처음에 바로 수학 진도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딱 앉혀놓고 그 아이가 고등학생이라면 고등학교 아이들이 가질 만한 관심의 뉴스나 아니면 일상생활에 벌어진 어떤 사례를 가지고 수학이 왜 중요한지 또는 수학이 왜 필요한지부터 반드시 시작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수학이 아니라 수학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것, 수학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만드는 것. 초등학생이라면 초등학교 수준에 맞는 사례로, 얼마 전에 화성에 착륙한 인사이트호가 시간당 몇 킬로미터로 몇백 일을 가서 화성에 도착했는지 그 얘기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수학적 얘기는 하지 말고, 그러면서 그 안에 나눗셈과 분수의 원리, 그리고 그것을 못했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한마디로 우리 생활 깊숙이, 우리 뉴스 깊숙이, 그리고 우리의 각종 모든 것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수학에 대해서 반드시 깨우쳐주는 그 포인트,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언급, 그리고 그곳으로부터 수학 수업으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마중물 예비 도입 개념 설명, 바로 요것이 먼저 이루어진 뒤에 수포자 또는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내가 생각했던 수학이 아니네. 이게 수학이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네. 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고 그때부터 단원별로 각개격파가 들어가야 되고, 이 각개격파를 들어갈 때도 꼭 명심하세요. 심화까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원리와 개념을 완벽하게 체크하면서 재밌게, 제일 중요한 거 재밌게. 왜? 재밌어야 즐겁고 즐거워야 몰입이 이루어지고 그래야 단원이 격파가 됩니다. 재미와 호기심을 배제한 그 어떤 수학 수업도 사실 무용지물입니다. 결국 나중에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꼭 명심하세요. 제가 오늘 드린 말씀 마지막 총정리. 후행 중요하다. 단 후행을 할 때 단원별 각개격파가 들어갈 때 그 바로 전에 수학을 가르치지 말고 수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수학이 왜 필요한지 반드시 수학 자체가 무엇인지에 대한 도입 설명을 하라. 그리고 후행을 할 때 선행보다 후행 수업이 재미없으니 더 재밌게 이끌어야 됩니다. 더 호기심 있게. 그래서 후행을 잘 맞췄을 경우 그렇게 탄탄하게 후행이 이루어진 아이들은 선행을 해도 너무너무 선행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수업을 이끌었을 때야만이 수포자가, 이건 제가 만든 단어인데요, 수호자가 됩니다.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결국 1등급 만점이 눈앞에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그런 기적은 수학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제 영상 그리고 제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